덕이들아 안녕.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구나. 새해 명절을 맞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오늘도 맛있게 먹으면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할게. 오늘의 주제는 격투기 하지마세요 라는 주제로 썰을 풀어보도록 할게. 그럼 오늘의 세팅 클래스, 내가 좋아하는 가래떡 떡볶이, 그리고 이건 어제 먹다 남은 단팥빵. 이 빵은 동생 주진이가 사다 줬어. 이거 체육관 근처에 있는 빵집인데 여기 이 단팥빵이 맛있다고 하더라고. 너무 궁금해서 일단 한 입 먹어봤는데 특징은 팥이 엄청 꽉 차 있어. 그래서 일단 이건 밥을 먹고 후식으로 먹도록 할게. 이거는 찐홍이가 좋아하는 가래떡 떡볶이. 내가 왜 이걸 좋아하냐면 가래떡, 그러니까 가래떡 떡볶이를 왜 좋아하냐면 떡이 일단 두툼하고 아마 식감 때문에 내가 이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일단 떡볶이를 조리하고 다시 오도록 할게. 떡볶이를 조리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나는 이 미정당 여기 떡볶이가 맛있는 것 같더라고. 이게 국물 떡볶이도 있고 종류가 꽤 많이 있어. 하지만 나는 일단 무조건 쌀떡 위주, 또는 가래떡 떡볶이는 이거 처음 보는데 일단 기대가 되네. 미정당 여기 떡볶이 자체가 맛있어. 자, 떡을 분리해서, 아, 이게 물은 안 붓는 거구나. 양은 이만큼 있네. 남김없이 싹. 그 퇴근남 유경우라는 유튜브 채널 있거든? 내가 그 채널을 좀 좋아하는데 그분이 되게 말을 구수하게 재밌게 잘하시는 것 같아. 소스 쫙쫙 남김없이 쫙쫙 짜버리고요. 지금 시간은 11시 25분. 오늘 연휴 둘째 날이거든? 오늘 화요일. 오늘 화요일인데 어제가 임시공휴일, 그리고 오늘이 이제 설 연휴 첫날. 내일이 당일인데 우리는 홍짐은 오늘까지 정상 수업. 양념에 떡이 싹 다 버무려질 수 있도록 한번 흔들어 주고, 이게 물이 안 들어가가지고 소스랑 그냥 바로 돌리는 거. 오케이. 자, 이제 전자레인지 조리. 이거는 몇 분이야? 총 4분 돌려야 된다. 어이 쉣. 아이씨, 나가리네 이거. 젠장.
하지만 다행히 다 안 쏟았기 때문에 떡 요거 하나 흘렸어, 하나. 오. 내가 떡볶이 진짜 좋아하는데 떡볶이는 진짜 좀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요즘에 쌀밥에 빠져가지고 밥을 안 먹으면은 식사를 안 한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계속 뭔가 다른 거를 좀 찾게 되더라고. 그래서 오늘 떡볶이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거고, 자, 떡볶이만 먹을 수 없으니까 빠질 수 없는 거, 이 닭가슴살, 그리고 체다 치즈가 있길래 이것도 한번 넣어볼 거고. 자, 오늘 수고한 우리 찐득이들을 위해서 갑자기 쭉 들이키라. 응? 떡볶이 한번 디비주고 올게. 지금 중간에 영상을 찍다가 핸드폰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 그래서 패드로 바꿨어. 그럼 오늘 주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떠들어 볼 건데, 오늘 주제는 격투기 하지마세요. 어떤 의미로 내가 이 주제를 정하게 됐냐면, 잠깐만, 떡볶이. 오케이. 떡볶이 다 돌아갔습니다. 떡볶이가 안 나온다. 이게 카메라 각도가 좀 애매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체다 치즈. 제가 이게 또 깔끔쟁이여가지고 입에 들어가는 걸 이걸 손으로 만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젓갈로 이렇게 싹 해야 됩니다. 그 다음이 요거 닭가슴살 돌려줘야지. 식기도 한번 때리고. 자, 치즈가 아직 싹 녹아야 되는데 아직 안 녹았어. 오케이, 세팅 완료. 자, 식사 세팅 완료되었습니다. 가지고 다리 닭가슴살, 요거 닭가슴살까지 싹 넣어서 보이나? 오우 쉣. 자, 오늘 식사 세팅 완료. 맛있게 먹겠습니다. 역시 가래떡이지. 이게 쌀떡이나 가래떡 떡볶이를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뭐지? 이 떡에 양념이 잘 안 배서 그렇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 보통 이제 밀떡은 양념이 잘 배나?
밀떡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왜 밀떡을 좋아하는 거야? 난 일단 무조건 쌀떡이고, 그리고 가래떡 떡볶이면 더 오케이고. 자, 그럼 오늘 주제 격투기 하지마세요. 일단 내가 지금 여기가 어딘지 대충 짐작이 가지? 여기가 체육관이야. 홍짐 체육관. 여기서 내가 먹고 자고 하잖아. 지금 체육관에서 생활한 지가, 그러니까 체육관 이쪽으로 내가 좀 확장해서 이사한 거거든? 여기가 80평 정도 되는데 전에는 38평. 그리고 내가 꼴에 또 2호점도 있었어, 얘들아. 의정부 금호동에 홍짐 2호점이 분점, 거기도 38평 정도로 해서 체육관 두 개를 운영했는데, 이제 금호동 거는 정리하고 민락동에 있는 거 또 정리를 해서 두 개를 합쳐서 그냥 확장을 하자 해서 내가 일단 이쪽으로 오게 됐지. 근데 아무튼 본론에서 또 새끼로 샜는데, 아무튼 내가 여기 확장하고 여기서 체육관에서 먹고 자고 한 게 이제 1년 몇 개월이야? 내가 2023년에 오픈했나? 응. 작년 5월이 1년 차였고 올해 2년 차니까, 와, 내가 체육관에서 지금 1년 8개월 먹고 자고 한 거야. 아무튼 그래서 내가 명절인데도 지금 이렇게 체육관에 있는 거고, 오늘 낮에는 저기 주짓수 합동훈련 하고 와서 부모님 만나 뵙고 세배하고 밥 먹고 낮잠도 자고 본가에서 부모님한테 덕담도 듣고 다 했다. 막 다 했어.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들어오면, 얘들아, 격투기 선수를 너희들이 꼭 해야겠니? 물론 뭐 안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냥 재미로 어떤 얘기를 하나 듣는 사람도 있을 텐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야. 내가 뭐 일류 파이터가 돼서 파이트 머니를 겁나 많이 받는 선수도 아니고 그냥 뭐 거의 B급 수준의 파이터인데, 지금은 체육관 운영하면서 사실 프로 데뷔하고 거의 로드FC 계약하고 그때부터 바로 그냥 체육관 오픈했거든. 체육관 하면서 이렇게 선수 생활도 하고 사람들 지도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 내가 막 파이터를 해서 수입이 많이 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야. 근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통해서 돈도 벌고 또 이렇게 체육관도 운영하고, 그게 나한테는 진짜 만족감이 크거든. 물론 당연히 막 큰 돈을 벌거나 되게 성공한 케이스는 아니야.
근데 나는 내가 운동을 하면서 내 삶이 그냥 즐겁고 만족함을 얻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 그래서 내 삶이 뭐 남들만큼 되게 풍요롭거나 뭐 내 나이대의 사람들과 딱 삶을 비교해 봤을 때 막 되게 정상적인 궤도에 있는 것 같진 않거든? 조금 모자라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내가 이 일을 통해서 얻는 행복감이 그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뭐 그런 걸 내가 크게 신경 쓰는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이 운동을 나이가 있음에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고, 내가 다른 선수들보다는 이제는 좀 나이가 있는 편인 것 같거든. 올해는 내가 86년생이야. 올해 39살인데 내년에 이제 40이지. 빨리 이제 쇼부를 보긴 해야 되는데, 쇼부라는 말이 뭐 이걸 더 얼마나 더 할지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거든. 내가 이걸 좋아서 즐기면서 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시간 낭비를 그만하고 이 체육관 운영에 더 전념해서 경제활동을 더 활발히 해야 되냐, 약간 이런 고민들이 있는데, 사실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아직 결론을 못 내리긴 했는데 아직 고민 중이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 중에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 근데 첫 번째 민간인 버전으로 얘기하면, 왜 민간인이라고 하냐면 내가 신앙이 있잖아. 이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잘 알 텐데, 아무튼 그래서 민간인 버전으로 얘기하면 격투기를 하든 뭘 하든 자기 인생에서 좋아하는 것을 할 것이냐 아니면 현실을 따라갈 것이냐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그리고 또 그런 결정을 해야 될 때 딱 맞닥뜨리게 되는 그런 부분인데, 나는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거 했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지금 여태까지 살면서 느끼는 게, 사람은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돼. 그러니까 뭘 해도 그걸 통해서 될 놈이 있고 안 될 놈이 있는 거야. 결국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해서 그래도 뭔가를 할 때만큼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자기 삶이 더 풍요롭고 만족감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내가 뭐 맞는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내 삶을 돌이켜 봤을 때 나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 거야. 근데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지켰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진짜 거기에 매진해야 돼. 나는 어쩔 수 없이 막 생계를 나이가 있다 보니까 생계를 고려해서 운동도 하고 체육관도 하고 이랬거든. 근데 진짜 본인이 좋아하는 일이 생기면 그거에 매진해야 되는 것 같아. 내가 이제 제자들도 키우고 그러다 보니까 옆에서 느끼는 건데, 그리고 또 나를 보면서 느끼는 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러면 둘 다 어중간한 것 같아. 뭐 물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해서 뭐 이게 잘 될 수도 있지 않아요? 뭐 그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결국엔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해야 나는 삶이 더 만족감이 있고 풍성하다라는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렇게 해야 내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무튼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 그냥 그거에 매진해서 진짜 한번 끝까지 해보는 게 자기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만족감과 하루하루 즐거움으로 삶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 뭐 내 말이 인생의 조언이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내가 살면서 느끼는 부분은, 내가 비록 뭐 되게 뛰어난 선수도 아니고 체육관도 막 엄청 잘 돼서 부유한 사람도 아니긴 한데, 그리고 딱 보면 지금 내가 이렇게 체육관에서 지내고 있잖아. 집도 없어서 체육관에서 살고 있는데 나는 되게 만족해, 내 삶에서. 이게 진짜 그냥 뭐 정신승리의 느낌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막 남들과 비교해서 나는 왜 여태 아직까지 이 모양이지? 이런 생각을 가져본 적은 없던 것 같아. 물론 이제는 좀 가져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부모님도 걱정하시고 주변의 사람들도 이제 보는 눈이 있으니까 결혼도 해야 되고, 아무튼 나는 내가 현재 삶에 정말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나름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잘 보내는 것 같아. 조만간 또 영상을 올릴 건데 기대해줬으면 좋겠고, 앞으로 또 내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걸 나의 스피커라고 생각하거든. 사실 더 하고 싶은, 본론적으로 더 하고 싶은 얘기들이 있긴 한데 그거는 차차 풀도록 할게. 오늘도 내 얘기에 귀를 기울여줘서 고맙고, 그리고 한 명이라도 내 이 말을 통해서 너희들의 삶에 조언이 되었으면 좋겠다. 좋아하는 일이 있다. 꼭 그거에 매진해서 도전해보길 바래. 그리고 얼마 전에 내가 생일이었는데 축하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꼭 기억하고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떡볶이 맛있게 끝까지 잘 먹을게요. 안녕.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것 때문에 영상 킨 건데. 감사합니다.